넌 뭐 결제할 거야 말 거야? 안 할 거면 꺼져 이씨.
I am part-time worker.
넌 왜 여기로 와? 꺼져. 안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손님. 빠루 맞기 싫으면. 오늘 할 게임은 I am part-time worker입니다. 나는 아르바이트생이다. 만우절에 출근하러 왔어요. 내 이름은 일발이다. 평범한 일반인이다. 이름이 어쩌다가 일발이 된 거야? 최근 이 일격도시로 이사왔다. 치안이 좋지 않고 양아치 같은 사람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어떤지 궁금하다. 오늘은 아르바이트 첫날이다. 늦지 않게 가야겠다. 오, 이래서 요즘 젊은이들은 지저분하네. 반성하고 있습니다. 말풍선 바꿔 임마! 기분이 좋다. 그래 보여요. 예. 진짜 골목 상태가 별로 안 좋구만. 아이고, 저 누워 계시네 저거. 곤란하네. 기분이 많이 좋아 보이시는데? 괜찮을 것 같은데 두고 가도? 내가 일하는 데는 어디야? 순간 8번 출구 <laughs> 8번 출구인데? <laughs> 머리 스타일만 다르잖아. 야, 쟤 왜 엎드려 있어? 너도 새해 복 많이 받고, 새해에는 술 좀 줄이고 건강 챙겨야지 임마. 아, 넘어가는 거야? 저기가 아르바이트 하는 편의점이다. 우선 점장님께 인사하러 가야겠다. 저기요, 죄송합니다. 사장님인가? 씩 웃으시는데? 오, 너였구나. 오늘부터 잘 부탁해. 네, 잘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마침 손님도 없는 시간대이기도 하고요. 일을 시작하기 전에 편의점 안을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준비가 되면 자리를 잡으세요. 오케이, 일단 일하러 갑시다. 수고하셨습니다. 같이 일하는 알바생인가 보다. 인나씨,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빨리 계산대에 서서 계산을 해볼까? 그리고 나는 좀 중요한 용무가 생겨서 말이야. 미안하지만 나머지는 혼자서 해주겠나? 저 오늘 첫 출근인데요? 나 경력직인가? 어라? 갑자기 혼자 하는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간단한 일이고 전화로 지시할 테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이제부터 잘 부탁한다. 전화 오는 거 그냥 계속 기다려? 깜짝이야. 펭귄이랑 눈 마주쳐가지고 깜짝 놀랐네. 전화가 어디 있어? 잘 들리네. 먼저 스캐너를 손에 쥐고 손님이 상품을 가져오면 스캐너를 읽어드리면 돼. 어때요? 간단하죠? 아, 1번을 누르면 스캐너가 나오네. 스캔하기. 오케이. 깜짝이야. 아, 오셨어요. 어서 오세요. 손님만 뚫어져라 바라봐. 두근두근 첫 결제. 뭘 가지고 오실까? 두근두근. 두근두근. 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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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좋아, 좋아. 좋은 느낌이야. 이제 성가신 손님을 상대할 차례다. 무기를 장착하고 성가신 손님을 상대한다? 예? 어? 이거 공포영화에나 나오는 빠루 아니야?
막상 공포게임에선 이 빠루로 누굴 때려본 적이 없는데, 그쵸? 그냥 바닥에 떨어뜨렸었는데 드디어 사람을 때려보네. 지금 때리면 돼요? 오, 이 앙카, 아, 야, 뒤져, 뒤져, 뒤져. 어디서 실내 흡연이야, 뒤질라고. 이쪽도 한숨 돌렸으니까 술이라도 마시러 갈까? 일하러 오시라고요, 일하러 오시라고요. 다음엔 편의점 스캔 기능을 사용해서 숨어서 보이지 않는 성가신 손님들의 움직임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다? 그런 거 쓸 수 없다고? 편의점 점원이라면 필수 능력이라고. 이게 된다고? 오, 손님 스캔이 되네. 뭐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꺼져, 이 자식아, 꺼져.
I am part-time worker.
그냥 씨. 편의점 스캔을 익힌 것 같네요. 이제 너도 한 사람의 편의점 점원이야. 나머지는 너 혼자 힘으로 해낼 수 있겠지. 최저시급 주면서 지금 어디까지 부려먹는 거야? 퇴근 시간까지 일하기. 내가 빠루를 휘두르게 만들 손님일까? 스캐너를 휘두르게 만들 손님일까? 어? 야, 저 가면 쓰고 있는데 저? 아무래도 빠루인 것 같다? 아, 내가 너무 뭐야? 맛있다? 맛있다?
Worker.
뒤질라고. 아니, 손님 너무 많은데? 나 혼잔데? 자, 가시고요. 얘 자세 왜 이래? 자식이 지가 비욘세인 줄 알아, 씨.
Worker.
<laughs> 잠시만요, 손님. <laughs> 잠시만요. 야! 야, 임마!
I'm part-time worker.
그러니까 한 명 퇴치하면 한 명 나타나고 지금 한 명이 너무 많아. 내가 여기서 쉬지 말라고, 말라고, 말라고 했지 말라고. 어? 말 더럽게 와달아 처먹어 그냥. 어? 야, 어딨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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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아니 어떡해 이거? 벽 뚫렸는데? 와, 이거 진짜 정신없다. 넷이나 있는데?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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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꺼져.
Time worker.
야, 주세요. 결제해드릴게요. 왜요? 아니, 이 정도면 진짜 한 2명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넌 왜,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어? 정리할 시간도 없, 너 뭐 하는데, 뭐 하는데. 집에도 구석진 자리 있을 거 아니야? 넌 뭐 결제할 거야, 말 거야? 안 할 거면 꺼져, 이씨.
I am part-time worker.
넌 왜 여기로 와? 꺼져.
I am part-time worker.
자식이. 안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손님. 빠루 맞기 싫으면. 야, 맛있게 드세요. 자, 한 명 뭐야 이거? 어디야 이거 한 명. 개 같은 거. 너 또 처먹고 있지? 너 일로 와. 뭘 또 처먹어?
I'm part-time worker.
그냥 씨. 아, 진짜 손님 고르기 힘든데 그냥 다 쳐 때려버릴까 그냥? 어? 자연스럽게 저쪽으로 들어오네. <laughs> 너 뭐 하려고? 춤출라고? 꺼져. 어디서 몽둥이를 꺼내. <laughs> 어디서 몽둥이를 꺼내 지금. 빠루 안 보여? 눈앞에 도둑이 있었다고? <laughs> 꺼져.
I'm part-time worker.
꺼져 미친놈들아. <laughs> 꺼지시라고요. 꺼지시라고요. 뭐야 이 포즈 뭐야?
I am part-time worker.
너는 뭐야? <laughs> 괜찮아? 사는 게 고되다 그치? 아니 뭐 앞뒤로 벽이 다 뚫렸는데요. <laughs> 야, 소리 봐. 야, 얘 들어가서 터지는 거 아니야? 냅둘까? 귀여운데? 펭귄은 무전 취식해도 돼. 뭐요, 뭐요. 알바인 척 하지마, 이씨.
Part-time worker.
저거 또 목욕하네, 저거. 목욕탕을 가시라고요, 목욕탕을. 너 또 처먹어. 너 또 처먹어.
I am part-time worker.
야, 담배, 담배 일로 와. 담배 일로 와. 담배 어딨어? 아, 펭귄은 가고.
I'm part-time worker.
<laughs> 야, 하나 어딨냐? 뭐야? 나는 슈퍼히어로다? 미친놈이 이거.
I am part-time worker.
아니, 벽 위까지 뚫어버렸네, 저거? 꺼지시라고.
I am part-time worker.
아니, 지금 결제는 못하고 지금 진상만 지금 운동씨, 운동씨.
I am part-time worker.
헬스장 가서 하시라고요, 씨. 또 처먹네, 또 처먹어.
I am part-time worker.
누워있는 거 뭐야, 이거? 언제 들어갔어?
I am part-time worker.
아, 힘들어. 야, 진상이 더 많아, 손님보다. 아, 미안하다. 힘들었지? 이제 와서 할 소리예요? 귀찮은 손님 응대해야 될 것 같은데 싫은 건 싫어도 괜찮다. 싫은 손님은 때려잡아라. 자신을 소중히 여겨야 한다. 내일부터 여행, 아니 출장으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미안하지만 한 달 정도만 부탁할 수 있... 죽여버릴까 진짜? 얘도 빠루로 한 대 쳐버릴까? 아르바이트 제발 부탁해. 하하하. 웃어?
I'm part-time worker.
웃어?
어? 아싸! 좋아! 아르바이트 그만둘까? 오케이. 아, 해피엔딩이네요. 아, 좋습니다. 아, 주인공이 일 관둔 거 아주 잘한 일이야. 난 또 여기서 또 일 해주나 했어요. 일 해주면 안 돼. 아시겠죠? 모든 알바생이 꿈. 그니까. 빠루를 들고 다니면서 진상 개패기. 진짜 머릿속으로 상상만 하던 일이거든요. 나도. 진짜 개진상 있으면 진짜 빠루로 그냥 자진모리 장단 쳐버리고 싶은 거 맨날 참으면서 일했단 말이야. 도감? 이 아저씨도 때려야 됐구나. <laughs> 점장 극악. <laughs> 맞는 말이긴 해. 응. 별의별 별의별 놈들이 다 있다 진짜.